안녕하세요. 하늘별궁 아씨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벌써 여덟 번째네요. 어, 양띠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릴게요. 계미생 스물삼 세. 어, 벌써 이미 있잖아요. 어, 인간관계 조심하고, 음, 건강 조심해라. 스물세 살밖에 안 됐는데 왜 건강 조심하라 할까요? 음, 또 인간관계 조심하래요. 그러면 인간관계를 조심해야 되는데 어떻게 조심을 해야 될까? 음, 방법도 제안해드려야 되겠죠? 음. 똑똑히 잘 듣거라, 계미생 스물삼 세들랑. <laughs> 죄송해요. 우리 할머니가 좀 이렇게 말하는 걸 재밌어 해서 오해는 하지 말고. <laughs> 음, 인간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나. 타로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면 컵 카드에 컵. 음, 컵 카드인데 컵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그러면은 어, 오월, 유월 음력이 돼. 음력. 양력 아니고 음력이 돼. 오월, 육일. 그러니까 오월, 유월 달에 어, 조금 많이 사, 남의 말을 좀 들어줘라. 어, 어. 내 말보다는 남의 말을 좀 많이 들어주거라. 응. 많이 들어야 돼. 그래야지 인간관계에 내가 조금 흠이 돼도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 쟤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구설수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인간관계가 조금 힘들 때. 그러니까 양력 아이대 음력 오월, 오월달, 유월달. 응. 인간관계 조심하려면은 많이 들어주고 해라. 어, 네 말만 해서는 안 된다. 응? 귓구멍으로 많이 들어주거라. 응? 그리고 조준을 잘해야 된단다. 조준을. 응. 뭔 조준? 인간관계 조준. 응. 아이고, 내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스무 살들은 어? 어딜 튈지 모른다. 응. 남자고 여자고 몸 단단히 조심하거라. 응. 그게 건강조심 또한 그렇다. 응. 우리 애기씨가 속궁합을 겁나 잘 보거든. 응. 속궁합을 겁나 잘 봐. 이게 속궁합 카드다. 응. 근데 지금 대상이 없다. 어? 누가 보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대상을 가지고 봐줄 수는 있는데 지금 대상이 없다. 근데 계미생들 스물세 살, 어. 성병 조심하란다. 성병. 어. 왜냐면은 인간관계도 너무나도 안 좋은데 또 어, 남자고 여자고 그런 인간관계도 있을까 아이가. 어. 그래서 정말 딱 집어서 성병이란다. 성병. 건강이 다른 게 아니라 뭐 다른 분들 뭐 마음도 있고 뭐 그래도 있는데 성병이란다. 어. 문란하게 살지 말란다. 응. 나도 말하기 민망하다. 민망해. 근데 어쩔 수 없다. 점이기 때문에.
자, 신미생 삼십오 세. 여기는 뭐가 이렇게 많노? 음. 건강, 돈, 가정불화, 차조심, 직업, 변동수 있단다. 음. 여기서 변동수가 좀 크다. 변동수가 왜 큰가? 뭘로 변동수가 있을까? 음, 여기도 구설수다. 음, 입방아에 오르는 게 많다. 시끄럽단다. 귀가 웅웅거린다. 어, 이걸 보시는 분들은 근처에 있는 무당쌤이나, 음, 아니면 뭐 별궁아씨, 음, 하늘 별궁아씨한테 연락을 줘서 상담을 좀 많이 받아보거라. 음, 큰 변동수다. 안 좋은 거다, 안 좋은 거. 좋은 걸로 내가 뭐 가보라 하는 건 아니잖아. 이 점집에 오시는 분들은 많이 힘들고 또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오지 않나. 응. 그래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라. 응. 그렇다고 신미생 삼십오 세들 다 연락하면 큰일 난다. 본인이 딱 보고 맞으면 연락해라. 응. 건강, 돈, 가정불화, 차조심, 직업. 이거는 뭐 크게 볼 게 없다. 그냥 변동수가 제일 크다 지금. 응. 변동수라 하면 뭐 많겠지. 어, 그건 알아서 생각하시고. 음. 정말 변동수를 통해서 안 좋은 뭐 악재에 끼었거나 뭐 그런 분들은 어, 찾아오시거나 근처에 꼭 상담을 받아보세요. 음. 별 일곱 개다, 일곱 개. 열 개까지는 아니지만 일곱 개다. 기미생 마흔일곱 살. 음. 마흔일곱 살인데 인연수가 들어온다. 음. 이게 인연수라 해서 여자만 있는 건 아니다. 음. 좋은 기인일 수도 있다. 음, 삼재인데도 기미생은 뭐 좋은 인연이 들어오네. 음. 그리고 돈, 건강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좋다고 할 수도 없다. 음. 그래서 기미생 마흔일곱 살은 어, 인연수가 정말 나한테 대차게 좋은 인연수가 들어오면은 마음의 문을 좀 열고 잘 귀를 기울여서 어, 좋은 기인이다. 어. 그리고 정미생 오십구 세는 아이고, 여기도 보면 아이고 소리가 나온다. 응. 그러면은 분명히 양띠는 삼재라 했지. 그러면 오십아홉 살이면은 무슨 삼재가 있겠노? 돈 아니면 건강이다. 그리고 자식. 자식들이 큰 사고 칠 기다. 응. 다 그렇다는 거 아니다. 잉? 오해하지 말고. 잉? 어, 나한테 해당하는 사람들은 여기도 상담 좀 받아라. 오십구 세 정미생. 응. 여기 건강, 돈, 자식이 다 걸려있다. 응. 자식이 크게 어, 속시킬 일이 있는가 보다. 이거는 만인이 다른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봐드리는 건데, 여기 오십구 세, 삼십오 세 이런 분들은 상담을 깊게 받아봐야 된다. 그래서 차라리 그냥 구체적으로 가서 보는 게 맞다. 그래서 뭐 이 하늘 별궁 아시랑 인연이 되는 분들은 연락 오셔서 크게 상담을 받아보시고, 또 근처에 아시는 분들 있으면 상담을 꼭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해결 방안, 비방도 같이 이렇게 세게 들어가지고 올 한 해 편하게 넘어갈 수 있는 또 그런 또 삼재인 양띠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늘별궁 아씨였습니다.